자, short형 변수에 키보드로 수를 입력을 할 때 퍼센트 D 변환 문자를 쓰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short형 변수를 하나 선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 short형 변수는 메모리에 두 바이트 공간을 차지하죠. 자, 그래서 메모리에 이렇게 두 바이트 공간을 차지한다고 합시다. sh 변수인데 여기가 백 번지, 여기가 백일 번지라고 할게요. 메모리는 바이트 단위로 주소값이 있어요. 그쵸? 두 바이트니까 주소값이 두 개가 될 것이고, 메모리 연속적으로 이어서 할당이 되겠죠. 그래서 그 이름은 에스에이치가 되더라. 자, 이렇게 메모리 공간이 할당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는 뭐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겠죠. 여기다 키보드로 이제 수를 입력을 시킬 겁니다. 어떤 수를 입력을 할 거냐면 scanf로 scanf 퍼센트 D로 정수니까 이렇게 입력을 한다고 합시다. 자, 그리고 입력된 값을 이제 출력을 하는 거예요. 그냥 화면에 한번 바꿔주고 sh 이렇게. 이거를 일단 컴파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컴파일 하면 컴파일이 잘 됐어요. 그쵸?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떴는데, 이거는 이 short형 변수에다가 입력을 시킬 때 이 퍼센트 D 변환 문자를 쓰지 마라. 퍼센트 D로 입력을 받을 때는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경고 메시지예요. 이거를 무시하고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건 이제 scanf 함수가 실행이 돼서 키보드로 입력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여기다가 십 값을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실행을 할 때 이렇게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런 문제가 왜 생기냐면, 자, 키보드에서 내가 이렇게 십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 십이라는 값이 이진수로 여기 들어갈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 scanf도 하나의 함수인 거죠. 근데 이 함수가 하는 일은 키보드로부터 입력한 이 값을 십이라고 하는 이진수 수치값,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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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영 이렇게 되겠죠. 한 바이트로 표현을 한다면.
그래서 이런 이진수 수치값으로 바꿔서 어디다 집어넣는다? 우리가 확보해 놓은 메모리 공간, 이 에스에이치란 공간에다가 집어넣는 기능을 하는 게 바로 S, 어, scanf 함수예요. 근데 이 scanf 함수는 키보드로부터 입력한 이 값을 메모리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는지 그거를 알아야 돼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인수로 주는 거예요. 이 scanf 함수에게 자, 요렇게 인수를 주는데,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에스에이치라는 변수에 자, 이 주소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요 시작 주소값, 메모리 위치를 구해줘요. 요건 주소 연산자라고 합니다. 나중에 포인터 가서 배우겠지만 이 주소 연산자를 사용을 하면 이 에스에이치라는 변수가 실제 실행이 될 때 메모리에 몇 바이트 공간, 아, 메모리에 몇 번지부터 할당이 되어 있는지 그 첫 번째 바이트의 주소값, 즉 시작 주소값을 구해주는 그런 연산자예요. 이 주소 연산자가. 그래서 결국에는 에스에이치가 백 번지부터 할당됐으니까 이 연산의 결과값은 백이 될 것이고 이 백이라고 하는 값이 scanf 함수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scanf는 어, 키보드로부터 입력한 값 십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겠다? 메모리 백 번지부터 집어넣어야 되겠다 라는 거를 알게 되는 거죠, 얘가. 근데 문제는 이 주소 연산자는 실제 이 에스에이치라는 변수가 두 바이트 할당이 됐는지, 네 바이트 할당이 돼 있는지, 여덟 바이트 할당됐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 주소 연산자는 단지 뭐만 구해준다? 몇 바이트 할당이 돼 있건 그 시작 주소값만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scanf 함수는 사실 이 백이라고 하는 시작 주소값만 받는 거죠. 그러면 scanf는 고민하겠죠. 키보드로부터 입력한 이 십이라고 하는 값을 이진수로 바꿔서 이거를 몇 바이트 형태로, 자, 이거를 몇 바이트 형태로 백 번지부터 집어넣어야 될까? 즉 백 번지부터 두 바이트 형태로 집어넣는다면 백일 번지까지 집어넣을 것이고, 그죠? 백 번지부터 백삼 번지까지 집어넣는다면 네 바이트가 될 거예요. 이 네 바이트 공간에다 집어넣겠죠. 그러니까 십이라고 하는 값을 자, 이진수로 바꾸면 일공일공인데 요건 이제 한 바이트로 표현한 거고, 만약에 두 바이트에 집어넣는다면 여기다가 영영영영, 영영영영을 붙여서 두 바이트 데이터로 만들어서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그쵸? 만약에 백 번지부터 네 바이트 공간에 집어넣는다면 이렇게 영영영영, 영영영영 요 한 바이트를 두 번 더 붙여서 총 네 바이트로 만들어서 집어넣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엔 scanf는 자, 백 번지부터 집어넣을 건데 걔를 몇 바이트 크기로 집어넣어야 될지 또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scanf는 뭘 가지고 판단을 하냐면 이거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이 %d. 이 %d 변환 문자를 쓰게 되면 scanf는 이 두 번째 넘어오는 인수, 즉 이 백이라는 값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정수 데이터가 저장될 그러한 공간의 시작 주소값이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 십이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이진수로 변환을 시켜서 백 번지부터 몇 바이트? 네 바이트 공간에다가 집어넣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실제 우리가 메모리 할당받은 건 몇 바이트예요? 두 바이트잖아요. 이렇게 백 번지, 백일 번지. 근데 이거를 얘가 scanf 함수가 실행 도중에 이렇게 백삼 번지까지 전부 다 집어넣어 버리면 백이 번지, 백삼 번지 이 두 바이트 공간을 침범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두 바이트 공간은 어떤 용도로 어떻게 쓰일지 아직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어찌됐든 우리가 운영체제로부터 허락을 받지 못한 상태의 공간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코딩을 했고 컴파일러는 자, 이 변수 선언문을 명령으로 바꿔주겠죠. 근데 그 명령은 메모리에 몇 바이트를 확보하는 명령이다? 두 바이트를 확보하는 명령이에요. 그래서 프로그램 실행이 될 때 운영체제는 어, 너 두 바이트 필요하구나. 그러면 두 바이트 내가 할당해 줄게 라고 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운영체제가. 근데 우리가 scanf 함수를 실행시킬 때 뭘 써버려요? %d를 써버리니까 이 scanf 함수는 백 번지로 가가지고 거기서부터 운영체제로부터 허락받지 못한 그러한 메모리 공간까지 침범해서 집어넣게 된다. 그러니까 실행 중에 운영체제가 어 내가 이 백 번지부터 두 바이트 쓰라고 했는데 너 왜 갑자기 백삼 번지까지 쓰니? 너 좀 이상하다 라고 해서 이 실행 도중에 에러 메시지를 띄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운영체제가 이렇게 허락받지 않은 그러한 메모리를 마음대로 사용하는 그런 아, 프로그램을 발견하게 되면 운영체제는 그 프로세서를 그 프로세스를 강제 종료시켜 버립니다. 위험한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된다? 이렇게 short형 변수를 선언했을 때는 두 바이트 공간에다만 데이터를 집어넣어라 라고 scanf 함수에 알려줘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변환 문자를 퍼센트 디가 아닌 뭐를 써준다? 퍼센트 에이치디를 쓴다. 그런 얘기. 이게 이제 short에 그 h를 따서 이렇게 사용을 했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에이치디를 쓰면은 scanf 함수는 백 번지부터 백일 번지까지 집어넣을 것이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캐릭터형 변수 선언을 했다. 그럼 여기다가 아, 캐릭터형 변수는 정수형 자료형이니까 캐릭터는 한 바이트 공간이고 한 바이트 공간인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집어넣을 수 있겠죠. 이게 뭐 unsigned다 그러면. 그래서 여기다 숫자를 집어넣을 수 있는데 어, 숫자 입력하는 거니까 얘도 scanf, 자, 이렇게 해가지고 퍼센트 D 쓰자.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이건 씨에이치가 메모리 뭐 백 번지 한 바이트 할당이 돼 있다. 그러면 그 백이 넘어가는 것이고 퍼센트를 D를 써버린 백부터 백삼 번지까지 값을 집어넣어 버려요. 얘도 안 된다. 그래서 입력 받을 때는 이렇게 입력받은 데이터를 저장할 메모리 공간의 크기를 정확하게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 변환 문자 정확하게. 그래서 이 자료형에 맞는 적절한 변환 문자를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 캐릭터형 변수 이렇게 씨에이치가 있어요. 여기 뭐 A라는 거 집어넣고, 그 다음에 short sh 여기다가 십 집어넣고, 그 다음에 integer in이다. 여기다가 이십 집어넣고, 요거 지금 어, 각각 자료형 크기가 다르잖아요. 근데 이거를 printf로 출력을 한다고 봅시다. 이때는 모두 퍼센트 디를 사용할 수 있어요. ch 출력할 때는 ampersand 붙이지 않죠? 그냥 변수명만 씁니다. sh, in 전부 다 쓸 수가 있어요. 어, 이거 어, 크기가 캐릭터 한 바이트, 이거 두 바이트고 요거 네 바이트 크기가 더, 전부 다른데 같은 변환 문자를 써도 됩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출력하는 거는 요 넘어오는 데이터를 printf라는 함수가 네 바이트 크기의 공간에 새롭게 담아서 출력을 해줘요. 그러니까 출력을 할 때는 사실 크기가 전부 같은 그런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printf 함수가 알아서 해주는 거죠.
근데 scanf 함수는 입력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키보드로부터 입력한 데이터를 메모리 어딘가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예, 그거를 이 scanf가 마음대로 너 일정한 네 바이트 변수의 크기에 상관없이 어, 일정한 크기 네 바이트 공간에 무조건 집어넣어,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렇죠? 예, 이거는 우리가 할당받은 메모리의 크기만큼만 사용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예, scanf를 입력받을 때는 반드시 변수의 크기에 맞는 정확한 자료형을, 변수의 크기에 맞는 정확한 변환 문자를 사용해야 정확하게 프로그램이 수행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아, 되겠죠.